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아궁이의 장작에 의한 연소 및 밤나무를 기피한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통 온돌 구들장이 아궁이의 장작에 의한 연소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곧 따뜻한 구들장의 아랫목이 그려지는 겨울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구들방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궁금해 하실 것들 몇 가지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장작이 땔감으로 아궁이에서 연소하는 과정은 어떨까요? 그런 것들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의 생각을 정리해서 같이 공유하자는 그런 의미의 동영상입니다. 그러니까 거기에 어, 맞춰서 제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작이 가지고 있는 열량은 수종에 따라 차이가 나지만 그 차이가 크지 않습니다. 일 킬로그램에 사천 킬로칼로리에서 오천 킬로칼로리 사이입니다. 아무리 막 열량이 많을 것 같은 나무도 오천 킬로칼로리를 크게 넘지 않고, 아무리 푸석푸석해도 사천이백 킬로칼로리는 된다는 거죠. 자연 건조 시에 나타날 수 있는 함수율은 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그거를 감안해 실제로 불을 뗀다면 일 킬로그램당 이천팔백 킬로칼로리 정도가 될 것으로 생각하시면 뭐 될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아궁이에 불을 지필 때 전통 구들장 아궁이 후렁이 속 온도는 부뚜막 아궁이의 경우 사백오십 도에서 육백 도까지 올라가며, 그런데 이렇게 많이 올라가질 않더라고요. 실제로 불을 떼면은 이 온도가 올라갈 것 같지만 불 온도는 천칠백 도에서 뭐 삼천 도까지 되겠죠. 그런데 이 아궁이 위에는 뭐가 있냐면은 커다란 솥이 물을 가득 담아놨어요. 물은 온도가 백 도가 넘지 않죠. 그럼 백 도가 안 되는 솥이 위에 떡 빨아가는데 천칠백 도, 이천 도, 이천오백 도 되는 불이 거기 탁 닿는 순간에 열이 온도가 팍 꺾이 뿌리죠. 그리고 옆에는 흙과 돌로 싸놨습니다. 흙과 돌도 여러 에너지를 팍팍 자연 손실 감사, 감열해 버립니다. 그리고 이게 타면서 타면서 열은 위로 올라가니까 이 화열이 솥 밑바닥을 확 스치면서 안쪽으로 휙 하고 들어갑니다. 그러면 새로운 공기가 쭉 빨리 들어가겠죠. 이 연속적으로 일어나는 게 바로 연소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온도가, 아궁이 속의 온도는 이 부뚜막 아궁이의 경우는 삼십 분 정도 뗐을 때 사백 도를 넘지 않아요. 거의. 계속해서 오래 떼면 뭐 육백 도까지 올라간다 하는데 어, 육백 도까지 거의 안 올라갑니다. 사백 도에서 사백오십 도 정도. 그리고 함실 아궁이는 삼십 분 이상 떼면 육백 도까지 올라갑니다. 왜냐하면 함실 아궁이 위에 솥이 없고 떼면 뗄수록 거기가 달죠. 주변이 달면서 온도가 계속해서 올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래도록 떼면 팔백 도까지 넘어가고, 그리고 하루 이틀 지속적으로 떼면은 가마처럼 천이백 도까지 올릴 수도 있다. 올릴 수도 있다는 건데 그렇게 거의 뭐 안 되죠. 그러면은 뭐 이 붉은 벽돌이 그냥 무너져 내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론상으로는 가능하다. 실제로 떼도 가능하다. 그러나 이제 한 시간 정도 뗄 때는 육백 도 정도, 뭐 그 이상 또 가능하다. 뭐 이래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작이 이백오십 도에 이르면 열량의 방출이 활발해지고 팔백 도에 다다르면 완전 연소에 이르게 됩니다. 완전 연소에 이르게 되는 완전 연소가 가능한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아궁이 벽면과 바닥은 온통 돌과 흙으로 되어 있으며 특히 바닥은 지면과 닿아 있어서 에너지 손실의 가장 큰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아궁이 내에서 에너지의 자연 손실을 줄이는 길은 불이 타는 시간을 줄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궁이에 불을 지필 때는 조금만 넣어서 오래도록 타, 타도록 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한가득 채워서 센 불을 만드는 것이 열 효율이 높아지게 되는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조금만 넣어서 오래 타도록 하려고 하면 이게 타는 게 아니라 일산화탄소, 연소가 덜 된 것이 안으로 계속해서 들어가게 되고 사람은 건강에도 나쁘고 거기 연도도 막히고 하는 이런 현상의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그 장작은 활엽수와 침엽수가 있는데 활엽수는 단단하기 때문에 하드우드라고 해서 비중이 크고 열량도 좀 많은 편이고, 침엽수는 상대적으로 무르고 가벼우며 간솔이 있어서 향기는 있지만 그름이 많이 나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 장작의 연소 단계는 점화, 불을 붙이게 되면은 처음에는 불꽃 연소를 합니다. 불이 활활 타죠. 이 불이 활활 타는 것은 뭐냐, 그 열로 인해서 목탄 연소를 거치, 거치게 됩니다. 거치면서 온도가 이백육십 도가 넘으면서 탄화가 시작되면서 나무 주성분인 고분자 상태의 셀룰로즈가 열에 의해 가지고 분해되어 가지고 저분자 상태인 휘발성 가스로 발생을 하고, 불꽃이 점점 크게 되면서 전체가 탄화되면서 점점 탄소와 산소가 반응하는 목탄 연소 과정으로 진행되는 것이 바로 연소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불을 뗄 때 단순히 불이 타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처음에 타다가 나중에 알불 상태도 되고 나중에 숯이 남아가지고 또 타는 과정도 있고 이렇죠. 중요한 것은 온도가 이백육십 도 밑으로 떨어졌을 때는 불이 타는 것이 아니라 더 이상 타지를, 진행을 하지는 못하고 서서히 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궁이 속의 온도는 적당히 삼사백 도 이상은 유지될 수 있도록 해주는 게 좋다. 이 연소의 과정을 보면은 점화를 하게 되면은 목재 내부에 물이 끓기 시작합니다. 목재 내부에는 약 이십 퍼센트 정도의 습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백육십 도가 넘어가면서 목재가 탄화하기 시작하죠. 그 다음에 온도가 더 올라가게 되면 나무 증류가 시작돼서 고분자 상태의 셀룰로즈가 휘발성 가스를, 가스로 바뀌어서 올라오죠.
그게 사백 도가 넘으면서 휘발성 가스에 불이 붙게 되고 탄화된 부분의 탄소 성분이 산소와 결합하면서 열과 빛과 탄산가스가 발생하는 본격적인 연소의 단계로 들어가죠. 그리고 팔백 도에 이르면 완전 연소가 가능한 상태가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보통 부뚜막 아궁이에서는 절대로 완전 연소가 일어나기는 힘드는 상황이다. 이것을 제가 설명하는 과정이고, 완전 연소를 이루기 위해서는 반드시 함실 아궁이가 필요하다. 그러나 사람은 필요에 따라서 부뚜막 아궁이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다. 왜냐하면 부뚜막에서 솥을 이용해서 내가 뭔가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장작이 이백오십 도에 이르면 열량의 방출이 활발해지고 팔백 도에 이르면 완전 연소에 이루는 조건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장작에 불이 붙으면 유기연소가 시작되는데, 유기연소는 이산화탄소와 물 및 에너지를 생산하게 됩니다. 열 에너지를 방출하게 되죠. 연소란 화학 결합이 끊어지고 그 끊어진 원소들이 다시 모여서 새로운, 새로운 결합이 형성되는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분자 결합이 끊어질 때는 에너지를 뺏어갑니다. 흡열을 하죠. 그리고 새로운 결합이 시작되면서 열 에너지를 발산하게 되는 것입니다. 장작의 연소가 화학 결합이 끊어질 때 필요한 열량보다가 새로운 결합이 시작될 때, 될 때 생겨나는 열이 크기 때문에 그 차이를 이용해서 우리는 난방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연소 과정이 에너지 생성을 시작해 시작하면은 이 정상적인 조건이 계속해서 맞아진다면은 완전히 다 소모될 때까지 연소가 계속되어야 되지만 아궁이 속의 온도는 그렇지 못해요. 그래서 바나나 안 그러면은 저 난로 안에서 완전 연소되던 게 아궁이 속에서는 불완전 연소가 된다. 그건 왜 그러냐, 이백육십 도 아래로 떨어지게 되면 서서히 약해지면서 불이 꺼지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 원인은 땅바닥과 연결되어 있어서 땅바닥에서 계속해서 습이 올라오고, 그리고 땅바닥에서 열을 빼앗아가고, 그리고 솥에서 열을 빼앗아가고, 옆에 아궁이 벽면에서 흙과 돌이 열을 빼앗아가고, 그리고 많이 빼앗아가기 때문에, 그리고 발생한 열은 신속하게 불목을 통해서 구들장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구조로 만들어나기 때문에 더더욱 열 손실이 많아지기 때문에 사백 도를 유지하지 못하는 경우, 이백육십 도를 유지하지 못하는 경우가 흔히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아궁이의 지면과 아궁이의 바닥과 지면이 다 있기 때문에 열 손실이 많아진다는 건 방금 설명해 드렸죠. 그 유기물질은 그 장작 속에는 십육 개 필수 원소가 들어가게 됩니다. 나무가 자라기 위해서는 십육 개 필수 원소가 있는데, 그 필수 원소 중에서 주로 가연성, 불로 타는 것은 탄소와 수소와 마그네슘과 황 정도가 있다. 나머지도 있지만 그건 극히 미미하다.
그래 보시면 되고, 유기물질로는 탄소와 수소, 무기물질로는 마그네슘이 대표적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요것들이 산소와 결합하면서 연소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장작에는 사십오 퍼센트가 탄소고 사십오 퍼센트가 산소고 수소가 육 퍼센트 정도가 있는 거죠. 나머지가 전체 나머지가 십사 퍼센트 정도, 아니 사 퍼센트 정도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요새 이게 구십육 퍼센트니까. 자, 그러면 좋은 장작에는 어떤 것을 얘기하냐? 저는 좋은 장작은 참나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참나무가 제일 좋다. 침엽수 장작은 불 붙기는 좋다. 그래서 불수식으로 쓰면 좋다. 활엽수에 비해서 불꽃이 길고 아름답고 향기도 좋지만 타는 속도가 빠르고 재가 많이 생기고 연기가 많이 나고 불티가 많이 튀며 그름도 많이 발생한다. 단점이죠. 그러면 본격적으로 불 뗄 때는 활엽수가 좋다. 하드우드가 좋다. 어떤 수종이라도 생나무를 떼게 되면은 타르가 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장작은 이 년 이상 자연 건조하여 보유습도가 이십 퍼센트 이하가 됐을 때 사용하는 것이 좋다. 낮으면 낮을수록 좋지만 더 이상 낮아지기는 힘든다. 십오 퍼센트 이하, 십삼 퍼센트까지도 가능합니다. 그걸 장작을 잘 보관했을 때는 가능하다. 어, 장작의 발열 능력은 장작이 함유하고 있는 습도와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 습도가 증발을 해야 되는데 불을 떼면서 그 습도가 증발하면서 만약에 십 킬로그램 장작을 뗀다면 십 킬로그램 장작 속에 이십 퍼센트의 습이 존재한다면 이 킬로그램의 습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습은 일 킬로그램이 증발하기 위해서는 오백삼십구 킬로칼로리의 열량을 빼앗아서 증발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백삼십구 곱하기 이 킬로그램만큼의 열량이 물이 증발하는데 훅 하고 달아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그만큼 우리가 난방으로 이용해야 될 열량이 줄어든다. 그러면 전체 낼 수 있는 열량이 발열 능력이 떨어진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장작이 연소하기 위해서 필요한 그런 공기에 대해서 잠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공기는 영 도일 때 부피가 일이라면은 이백칠십삼 도 배수가 올라갈수록 그 부피는 두 배씩 올라갑니다. 영 도일 때 일이라면 이백칠십삼 도일 때는 이, 오백사십육 도일 때는 삼, 팔백십구 도일 때는 사, 천구십일 도일 때는 천구십이 도일 때는 오. 그리고 일이라는 부피가 천구십이 도가 됐을 때는 공기 부피는 오가 되는 것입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만약에 공기가 영 도일 때 부피가 일이었던 것이 부피가 오가 천구십이 도일 때 오가 됐을 때는 이 전체의 질량의 차이는 많지를 않습니다. 그러면 일 루비의 무게가 일 킬로그램이었던 것이 일 루비의 무게가 이백 그램이 되어버린다고 가정을 했을 때 그 부력은 엄청나죠. 우리가 생각할 때는 뭐 팔백 그램 얼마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지만 이거는 대단합니다.
이 공기가 뭐 일이 이가 됐을 때 올라가는 게 탄력을 받게 되면은 소리가 붕 하고 납니다. 우리가 불을 떼보면 활활활활 소리가 굴굴굴굴 소리가 막 들릴 정도로 jet에서 불을 떼보면 그렇습니다. 그만큼 아, 이것은 부피는 부력을 발생하는 기, 기본적인 가장 중요한 어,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이제 습도에 대해서 간단히 또 설명을 하자면은, 예, 아까 설명했듯이 보유습도가 십오 퍼센트 이하 장작을 사용하기 좋은데 이십 퍼센트 그 넘지 않도록 삼십 퍼센트 정도면 너무 심해서 잘 타지도 않을 뿐만 아니라 이 타르가 발생해가지고 연도가 막히는 원인이 된다. 장작의 습도가 낮을수록 총 열량은 높아진다. 그 다음에 이제 수증기, 포화 수증기량에 대해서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 일 루베당 수증기의 무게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영하 십팔 도에서 일 루베당 수증기를 보유할 수 있는 게 일 그램입니다. 영하 십팔 도에서 일 그램이 넘는 수증기는 전부 물이 돼서 땅바닥으로 다 떨어지고 말겠죠. 영 도에서는 사 점 팔오 그램, 삼십 도에서는 삼십 그램, 백 도에서는 오백구십오 그램, 천 도에서는 팔백오십 킬로그램이 넘는 습을 갖다가 일 루베 안에 보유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아궁에 불을 떼기 때문에 천삼백, 천오백 도, 천칠백 도, 이천 도, 삼천 도까지 올라가는 그 불, 불 속에 그 습도가 얼마나 되겠어요? 그 습도는 주위에 있는 습을 순간적으로 훅 하고 빨아가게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주위에 십 미터, 이십 미터 주위에 습을 빨아가는 게 아니고 바로 옆에 있는 걸 빨아가는 거죠. 멀리까지는 영향을 끼치지 못하니까. 그러니까 땅바닥에 있는 열기, 습, 그리고 천장에 있는 습, 그리고 옆에 벽면에 있는 습을 다 동시에 빨아가지고 훅 하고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이 포화수증기라는 중요하다. 또 포화수증기라는 중요한, 정말 중요한 것은 꿀뚜고 온도가 낮을수록 더 많은 수증기를 고래바닥에 떨구거나 개자리에 남기게 됩니다. 그 이유는 수백 도, 수천 도에 달하는 아궁이의 불꽃이 불과 사, 오 미터를 지나면서 오륙십 도 수준 또는 칠팔십 도 수준 또는 사오십 도 수준으로 뚝 떨어지게 됩니다. 그 떨어질 때 그 가지고 있던 습은 장작 속에 있던 습, 그리고 이 장작이 연소되면서 발생하는 습, 연소되면서 수소와 산소와 탄소와 결합하면서 습이 발생하겠죠. 그리고 그 고온일 때 주위의 습기를 훅 빨아가는 특성으로 인한 주위의 습, 그리고 고래 속에 존재하는 습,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모였다가 그 다음에 일루배당 만약에 에, 굴뚝에로 빠져나가는 온도가 만약에 연기 온도가 오십 도라면은 일 루베당 팔십삼 그램의 물을 가지고 굴뚝 바깥으로 빠져나가게 됩니다.
그런데 보통 그 제가 이래 보니까 이 일 루베당 약 한 오십 그램 정도의 습은 존재한다고 보이더라고요. 왜냐하면 거기 장작 속에 있던 습, 고래 속에 있던 습, 그리고 어 연소 과정에서 생기는 습들을 대상, 계산했을 때 일 루베당 오십 그램 또는 그 이상의 습이 존재한다고 이렇게 가정했을 때 이 사십 도의 포화수증기량이 오십일 그램입니다. 그러면 연도를 통해서 빠져나갈 때, 최종적으로 빠져나갈 때 연기가 굴뚝을 통해서 완전히 빠져나갔을 때 온도가 사십 도를 유지한다면 오십 그램 정도 습은 다 가지고 빠져나갑니다. 그러면은 굴뚝이나 개자리나 고래바닥에 남길 습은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삼십 도로 만약에 빠져나간다고 칩시다. 그런데 여기 안에 일 루베당 오십 그램의 습이 존재하고 있다면 나머지 이십 그램은 어디로 가느냐? 땅바닥이나 고래바닥이나 개자리 바닥이나 굴뚝 바닥에다가 떨어뜨리고 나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포화 수증기량이 넘는 양은 전부 수증기가 되어 땅바닥으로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구들장을 놓을 때는 꼭 알아야 될 것은 그 떨어지는 습이 고래바닥과 아궁, 저, 개자리 바닥에 떨어졌을 때 자연적으로 땅속으로 스며가지고 없어질 수 있는 구조로 만들어야 된다. 구들 장인들은 여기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뭐 통공구리를 다 쳐놔놓고 그 안에다가 막 아무리 뭐 좋은 뭐 저 뭐 쇠석을 넣어가지고 습을 다 빨아들인다 하더라도 그 습이 차곡차곡 차곡 쌓이게 되면은 삼 년에서 오 년 또는 그 이상 불을 떼게 되면은 이것은 결과적으로 그 고래 속에 그 불들이, 물들이, 습들이 남았다고 가정할 때 그 안은 결국은 물바다가 되어버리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되면 불을 떼도 따습지도 않고, 그리고 또는 그게 또 심할 경우에는 침하가 돼가지고 구들장이 꺼지고 이런 사고들이 발생하게 된다. 그렇게 되면 불을 떼면은 연기가 올라오고, 연기가 올라오면 사고가 발생하고, 그러니까 고래바닥에 물방울이 생겨나 축축하게 되더라도 그것이 땅속으로 스며들 수 있게 만들어라. 이것은 기본이다. 이걸 지키지 않으면 낭패를 보게 된다. 거기에 대해서 제가 설명해 드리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생활하는데, 어, 이 세 평, 한 평, 다섯 평짜리 온돌방이 있다면은, 황토방이 있다면, 어, 그것을 하루를 따뜻기 위해서 필요한 장작의 양은 얼마인가, 거기에 대해서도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우리가 생활하는데 알맞다고 느끼는 방바닥의 온도는 삼십에서 삼십오 도입니다. 그럼 등짝을 대면 뜨끈뜨끈 어우 시원 시원 이런 생각이 막 들고 말이 저절로 어어 소리가 나겠죠.
그런데 누워서 잠잘 때는 그러면 잠을 못 잡니다. 이불을 차던게 되고 옆으로 뒹굴고 결국 감기에 걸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잠잘 때 쾌적하다고 느끼는 방바닥 온도는 이십이 도에서 이십오 도입니다. 그래서 우리 선조들은 밥을 하면서 그 불로 방바닥을 데우고 그 방바닥이 삼십 도, 삼십오 도 돼가 뜨끈뜨끈한 데서 생활하다가 열 시쯤 돼가 누워 잠잘 때쯤 되면 이십오 도까지 떨어지고, 그리고 이제 새벽이 되면은 온도가 이십이 도 밑으로 떨어지면은 이제 밥한다고 불을 떼고 소독 끓인다고 불을 떼고, 안 그러면 군불을 떼서 다시 이십오 도, 삼십 도까지 맞춰주게 되면 따뜻하게 아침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방바닥의 온도는 뭐 이십이 도, 이십오 도, 삼십 도, 삼십오 도가 쾌적하고 좋다고 하지만 실내 공기는 그렇지 않습니다. 실내 공기는 십팔 도 정도 유지하는 게 건강을 유지하거나 경제적인 측면에서 유리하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사람은 두한 종류를 하게 될 때는, 어, 굉장히 이 건강하게 만병을, 어, 들어오는 그 면역성이 엄청나게 좋아진다는 거죠. 그 두한 종류의 기본은 뭐냐면 몸은 따뜻하게 하고 머리는 차갑게 하라. 머리를 차갑게 한다는 이야기는 우리가 들어 마시는 공기가 십팔 도 정도로 시원해야 좋다는 이야기입니다. 너무 뜨거워도 들어 마시는 공기가 뜨거우면 사람이 자고 일어나서 개운하지 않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영하 십팔 도의 외부 기온에서 실내 온도 십팔 도를, 영하 십 도의 외부 기온에서 실내 온도 십팔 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약 이십팔 도를 보존해야 됩니다. 그러려고 하면 외부에서 하는 게 아니고 벽으로 둘러싸여진 방 안에서 그 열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시간당 백팔십 킬로칼로리 퍼 제곱미터 아워의 열량이 자연 소모된다고 합니다. 정상적인 방이라면 그렇죠. 근데 패시브 하우스처럼 완전히 막 열량을 차단하는 데는 이보다 훨씬 적게 먹겠고, 또는 옛날처럼 문풍기가 있어가지고 바람이 술술 들어오고 휙휙 찬바람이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이런 데는 이보다 훨씬 많은 열량이 소모되겠죠. 그러나 일반적인 주택에서는 이 정도가 된다. 그래서 제가 이것을 기준으로 시간당 백팔십 킬로칼로리 퍼 제곱미터 아워 열량이 자연 소모된다는 것을 가정해서 필요한 열량이 얼마나 되느냐. 평당 약 육백 킬로칼로리가 한 시간에 자연 소모된다는 뜻이죠. 이것을 열두 시간으로, 열두 시간은 뭐냐면, 아, 저녁 여섯 시에 방 안으로 들어간다고 보고 아침 여섯 시에 다시 일하러 나온다고 봤을 때, 열두 시간을 방 안에서 생활한다고 봤을 때, 이것이 하루를 기준으로 열두 시간을 외부 기온 영하 십팔 도에서, 영하 십 도에서 실내 기온 십팔 도를 유지하는 거 열두 시간을 유지한다고 봤을 때, 그렇더라도 요즘 구들들은 뭐 그 불 안 떼고 열두 시간 또 지난다 해가지고 냉방이 되는 것이 아니고 열두 시간 되더라도 온도가 뭐 이십 도, 이십이 도는 안 되지만 십오 도, 이십 도 정도가 미근, 미근한 정도는 됩니다. 그러니까 뭐 생활하는 지장이 없겠죠.
열두 시간을 기준으로 생각한다면 평당 약 칠천이백 킬로칼로리가 자연 손실된다는 계산이 나오고, 다섯 평이라면 하루에 약 삼만 육천 킬로칼로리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어떨 때? 다섯 평의 방의 외부 기온이 영하 십 도일 때 실내 기온 십팔 도로 맞추기 위해서 필요한 열량이라는 것입니다. 수분을 감안해 가지고 장작 킬로그램당 이천팔백 킬로칼로리를 이 열량을 낼 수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영하 십 도의 기후 상태에서 다섯 평의 실내 온도를 십팔 도로 열두 시간 난방을 위해서 필요한 장작은 십삼 킬로그램 정도가 된다는 계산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재래식 부뚜막 아궁이 열효율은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함실 아궁이의 열효율은 오십 퍼센트 이상이 된다고 합니다. 함실 아궁이가 부뚜막 아궁이보다 열효율이 두 배 가까이 높다고 보여지는데, 두 배 가까이 높다는 이야기는 부뚜막 아궁이의 경우는 장작 소모가 함실 아궁이보다 두 배 이상 높고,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탈 때 온도가 낮다는 이야기는 일산화탄소가 발생을 한다는 것과, 왜냐하면 불완전한 연소가 일어나니까, 그리고 재가 많이 남고 그름이 많이 남는다는 것, 그런 게 또 재래식 부뚜막 아궁이의 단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부뚜막 아궁이의 열 손실은 첫째로 부엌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가 일어나고, 그리고 방골의 외벽, 지표면 이걸로 통해서 또 손실되는 열 에너지가 십칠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되고, 굴뚝을 통해서 빠져나가는 열량, 그러니까 사십 도, 삼십 도, 이십 도로 빠져나가겠죠. 그럼 외부 기온과 차이가 이십 도라면은 외부 기온은 영하 십 도니까 삼십 도의 열이 훅 바깥으로 저절로 없어지는 거죠. 그런 걸 이야기합니다. 이 십사 퍼센트 정도 되고, 불완전 연소 상태에서 또 연기가 되는, 그러니까 다 일산화탄소가 이산화탄소가 돼야 되는데 일산화탄소 상태에서 빠져나가는 게 약 십 퍼센트 정도 된다. 이래서 약 칠십 퍼센트 정도가 다른 데로 훅 가버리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 또는 그 이하를 가지고 우리가 이 방 안에 난방에 필요로 한 열량으로 사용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함실 아궁이는 그 두 배 가까이 된다고 봤을 때 함실 아궁이가 더 건강적으로 좋고 원적외선 나오는 데도 유리하고, 그리고 열량도 적게 들어가고, 그리고 일산화탄소가 적기 때문에 그만큼 쾌적하고, 모든 점에서 함실 아궁이가 유리하다. 그러나 사람은 필요에 따라서 부뚜막 아궁이를 넣어야 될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이것은 부뚜막 아궁이를 할 것인가 함실 아궁이를 할 것인가, 그것은 필요한 수요, 수요자가 정하는 원칙인데, 그것을 구들 장인들에게 묻는다면 저는 당연히 함실 아궁이를 추천해 줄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 장작 연소 시에 필요한 공기량은 얼마나 되느냐? 사람 한 사람이 하루를 생활하는데 필요한 공기량은 약 십삼 루베가 됩니다. 그러면 장작 일 킬로그램이 함수율을 감안해 가지고 연소하는 데 필요한 공기량은 약 삼 점 사 루베 정도가 된다는 계산이 나오네요. 장작 내에 함유된 씨에이치에스만 연소한다. 씨에이치에스엠지가 연소를 하죠. 탄소, 수소, 황, 망가네슘이 연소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불안, 불완전 연소 원인은 무엇이냐? 공기의 공급이 부족할 때, 연소 온도가 낮을 때, 연료 공급 상태가 들어갔다 나왔다 불안정할 때, 이럴 때 불완전 연소가 심하게 발생한다. 그것을 줄이기 위해서는 장작의 양을 적당히 넣어주고 꾸준히 떼줌으로써 온도가, 아궁이 속의 온도를 유지해주고, 그리고 장작을 꾸준히 넣어줌으로써 어, 연료 공급 상태가 불완전하지 않게 해준다. 그럼 장작만 제대로 떼주면 된다. 놓치지 않고. 그리고 또 참고사항으로 어, 중요한 것이 수증기의 구성요소는 에이치 투 오죠. 수소 두 개 분자에 산소 하나의 분자가 포함되는데 수소는 분자 하나당 무게가 일입니다. 산소는 십육입니다. 그러면 이 공기 분자 하나의 양은 십팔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질소 분자량은 십사이고 산소 분자량은 삼십, 십육입니다. 그렇다면 질소와 산소는 지 혼자 있는 것이 아니고 오투, 엔투 상태로 공기 내에 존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엔투는 이십팔 그램, 오투는 삼십이 그램입니다. 그러면 십팔 그램보다가 이십팔 그램, 삼십팔, 이 그램, 이것은 물 분자보다 공기 분자의 무게가 더 무겁다는 이야기가 되죠. 그러니까 수증기가 많으면 많을수록 수증기가 많이 보유한, 많이 보유한 공기는 위로 올라가고 건조한 공기는 밑으로 내려간다. 같은 온도일 때. 그래서 아궁이에 불을 떼게 되면은 그 불이 다 타고 꺼질 때쯤 되면은 온도가 뭐 팔십 도, 백 도, 백이십 도 됐던 고래 속의 온도가 육십 도, 사십 도로 떨어지면서 급격하게 확 줄어들면서 아까 포화 수증기량에서 설명했듯이 포화 수증기가 되게 되면은 그 공기들은 습한 건 위로 쭉 올라가면서 바닥에 받쳐서 전부 물방울이 됩니다. 그럼 물방울이 땅에 떨어지죠. 땅에 떨어지면 이 땅에 떨어진 고래바닥과 개자리 바닥에 떨어진 이 물방울을 전부 자연적으로 지하수로 땅속으로 스며들게 하는 구조로 만들어줘라 하는 게 그 이야기죠. 그렇게 해줘야 된다. 그런데 이 온도를 어떻게 유지하느냐에 따라서 꿀뚝으로 다 빠져나가게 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아까 설명해 드렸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땔감으로 기피하는 밤나무 장작에 대해서 잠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땔감으로 밤나무를 넣으면 반드시 가스로 고생을 한다, 이런 말들이 많아요. 그리고 밤나무를 뗐을 때는 뭐 밤나무에 진해가 많다, 밤나무를 떼면 아침에 개운하진 않다, 뭐 이런 말들이 많은데 그것들이 그냥 말들로만 있지 외국에서는 실제로 밤나무 장작을 기피한다는 어떤 연구 보고서나 그런 말들이 없는데 우리나라에 특히 이런 말이 많아요. 그래서 어 이제 팩트를 한번 체크해 봤는데 이 밤나무는 강하기 때문에 큰 거를 그대로 떼게 되면 소리가 제법 빵빵 터지는 소리가 커서 사람들이 기피한다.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리고 밤나무가 참나무에 비해서 유독 일산화탄소를 배출하는 게 약 세 배에 달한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밤나무는 특성상 저온에서도 발화가 되기 때문에 태우는 과정에서 매캐한 연기가 많이 발생하게 됩니다. 이거는 뭐냐면은 마지막에 탈 때, 알불이 남았을 때, 그때도 저온에서도 계속해서 민그적 민그적거리고 꺼지지 않고 타고 있기 때문에 일산화탄소가 계속해서 발생한다는 거죠. 그러면 문틈을 통해서라든가 뭐 다른 틈을 통해서 방 안으로 일산화탄소가 들어가게 되면은 결국은 옛날에 연탄가스 질식 사고로 많은 사람들이 죽었는데 그 연탄가스가 뭐냐면 가장 중요한 것은 일산화탄소였거든요. 그 일산화탄소 중독이었어요. 그럼 일산화탄소는 사람의 건강에 나쁘다는 겁니다. 일산화탄소를 일반 공기보다 더 많이 마시게 되면은 이 결국 죽게 되겠지만 죽기 전에도 평소에도 컨디션이 나쁘다. 그렇기 때문에 밤나무를 기피한 이유는 바로 여기 있다. 고래 설명해 드림으로써 오늘의 그 팔공산 구들과 조경과 구들장의 생각 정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